<clears throat> 오늘은 2월 15일입니다. 아따, 날씨가 참 기가 막히네. 오늘도 비가 와요. 지금 노지에 전정작업, 유인 작업을 하다가 또 비가 와가지고 노지에서 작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우스로 와서 조금 이른 감은 있는데 2월 하순에 보통 동계방제를 하는데 오늘 동계방제를 하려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는 체리 한지가 10년이 됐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자담 오일, 자담 유황으로 동계방제를 하고 있고요. 500리터에 자담 오일 10리터, 자담 유황 4리터에서 5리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약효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깍지벌레는 하자마자 녹아내려 가지고 깍지벌레는 다 죽어버리고, 이 동계방제의 목적이 그 수피에 붙어있는 그 세균들을, 곰팡이들을 밀도를 줄여 가지고 체리 열매 열렸을 때 유과기 균핵병을 예방하는 그런 차원으로 하고 있는데 효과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하우스에서 동계방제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약재는 다 타 있고요. 물이 지하수를 쓰면은 이렇게 약간 약재 색깔이 좀 탁하게 되는데 그래도 약효는 뭐 별로 영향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할랍니다. 비가 정말 요란하게 오네. 아이고 참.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노지에 비가 와가지고 딱히 할 일이 없어서 하우스 안에서 동계방제를 했는데요. 500리터에 자담 오일 10리터, 자담 유황 4리터 이렇게 넣어가지고 동계방제를 했습니다. 보통 균의 밀도를 낮춰가지고 병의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 동계방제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기계 유제 한번 하고 석회 유황 한번 하고 이렇게 두 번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계 유제 따로 석회 유황 따로 이렇게 하기가 좀 번거롭고 그래서 저는 자담 유황하고 자담 오일을 섞어서 한 번만 방제를 했습니다. 통상적으로 3월 1일 이전에 동계방제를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또 하우스라서 3월이 되면은 눈이 이제 부풀어 오르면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때 동계방제를 하게 되면은 약해를 받을 우려도 있고 해서 조금 일찍 했습니다. 마침 오늘 비도 오고 하우스에서 작업할 것도 없고 해서 동계방제를 했는데, 두 번 해주면 더 좋겠죠. 이제 이 자담 오일, 자담 유황 이 비율은 제가 한 10년 동안 해봤는데 정말 효과는 좋은 것 같아요. 깍지벌레가 만약 있다 하더라도 그냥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좋은 것 같고, 날씨가 춥네요. <laughs> 점심때 됐는데 밥 먹고 다른 일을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약대로 한번 하고 노즐로 한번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SS기 노즐로 그냥 한 번에 해버리면은 편하긴 한데 아래쪽 둥치 쪽에 약이 안 묻기 때문에 약대로 한번 아래쪽 둥치를 중심으로 한번 해주고 노즐로 한번 지나가면서 한번 했습니다. 춥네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다음에 찍겠습니다.